payZ Arts AI 도슨트 작가 김효효리. 학창시절 우연히 한 기사를 보았다. 화려하고 행복한 결혼식이 끝난 후 결혼식에 쓰인 꽃들은 어디로 가 어떻게 폐기되는가라는 기사였다. 시들어 회색빛으로 물은 꽃들이 시체처럼 쌓여있는 기사 사진은 나에게 충격적인 기억 조각으로 남았다. 계절이 바뀔 때 변해가는 색색의 풍경들과 여러 행사에 다니며 꾸며지고 선물 받는 꽃들, 인테리어 장식품을 볼 때면 설렘, 아름다움 동시에 기사 속 생경했던 이미지가 떠올라 씁쓸하곤 했다. 즐겁고 화려한 파티가 끝나고 이 장식들은 어떻게 될까? 버려질까? 다시 쓰여질까? 여러 생각이 들어 마냥 즐겁지 않곤 했다. 선물 받은 꽃에서 나오는 커다란 포장지부터 반짝이는 끈, 철사 조각까지 하나하나 분리해 정리하며 쓸쓸함에 미안해졌고 많은 생각들이 들었다. 이런 감정들이 모여 완성된 그림 속에선 사랑스런 미소가 지지 않고 향기롭게 계속되길 바랐다. 그림 속 꽃이 꽃을 선물하는 애정의 마음도 영원하길 소망하며 단순한 듯 어지러운 정신없지만 얌전한 내가 투영된 효율이만의 꽃들로 사랑하는 이에게 전달되는 마음과 꽃의 가장 만개한 젊은 날 그 소중한 환희의 순간이 영원히 기록되며 피어있길 바란다. 꼴라주 형식의 업사이클 작품은 환경에 대한 고민과 관심을 어떻게 연관지어 풀어나갈 수 있을까 생각하며 진행되었다. 심해지는 환경오염과 쌓여가는 일회용품 쓰레기들을 보며 죄책감을 느꼈고 마구 버려지는 종이상자들에 대한 고마움, 그 수고스러움이 슬퍼 보이기도 해 활용해보았다. 오염 없이 깨끗하고 잘 압축된 주얼리 화장품 선물 포장 박스 등 충분히 재사용이 가능한 상자들을 이용해 작업을 했다. 새로운 색과 형태로 완전하게 다시 태어나 예쁨 받는 아이들을 보며 뿌듯함과 뭉클함을 느낀다. 그림이라는 행위로 수많은 버려지는 것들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될 수 있음에 감사하며 관람하는 잠깐의 순간이라도 우리가 자연과 순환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길 바란다. 나의 작품 속 다양한 색, 발랄함, 긍정적인 기운으로 새 것처럼 재사용 가능한 것들이 넘쳐나는 시대에 버려졌다는 슬픔, 부정적임보다는 긍정적인 가치를 불어넣어 새로 태어난 밝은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었다. 이 세상 모든 것이 소중하고 특별하다. 특별한 것들로 만들어진 작품이 행복한 기운과 긍정의 힘으로 닿길 희망한다.